왜 백 개의 버킷리스트를 써야 할까요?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진행하는 버킷리스트는 일 년이라는 제한 기간 동안 백 개나 되는 버킷리스트를 쓰는 걸 의미합니다. 저는 세 가지 측면에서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우선 첫 번째는 자기발견, 두 번째는 실행, 세 번째는 회고의 의미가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자기발견은요, 내가 뭘 원하는지 알려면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다 끄집어내야 합니다. 있는 거 없는 거 다 끄집어내는 과정에서 내 의식적인 생각들도 끄집어낼 수 있지만 내 무의식 속에 있는 욕망들도 끌어낼 수 있는데요. 보통 버킷리스트를 쓰면서 한 삼사십 개가 지나고 머리를 쥐어짜내면서 도대체 내가 뭘 원하지? 라고 생각하는 그 구간이 무의식의 욕망들을 끌어올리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 과정에서 내 어렸을 때의 꿈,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, 그리고 내가 진짜 원하는 바, 이런 것들을 다 고민할 수 있게 됩니다. 저는 이런 고민을 어, 잠수부에 비유하곤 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물 위 표피에서 이렇게 수영하는 것과 깊은 바닷속에 잠영하는 거는 좀 수영의 방법이 다르고 그 속에서 얻을 수 있는 또는 볼 수 있는 것들이 달라지기 마련인데요. 버킷리스트 백 개 쓰기가 바로 이 잠수부가 깊게 잠영하는 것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제 경우 첫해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것, 그것은 백 개라는 버킷리스트를 썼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인데요. 그만큼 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발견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백 개를 쓰는 그 시간 자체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자기 발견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일상이 너무 바쁘고 다른 사람들의 욕망을 들어주느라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없는데요. 어쩌면 버킷리스트 백 개를 쓰는 그 과정 자체가 나에 대해서 깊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런 시간 자체가 결국 발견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두 번째, 버킷리스트 백 개 쓰기는 실행에도 도움이 됩니다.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써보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. 머릿속으로 생각은 그냥 구름 위에 둥둥 떠다니는 거에 비유할 수 있는데요. 실제로 써보는 거는 그 구름을 붙잡고 나의 마음속에 집어넣는 것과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쓰기만 하면 내가 기억하게 되는데요. 쓰는 과정을 통해서 손으로 기억하게 되는 것들은 절대 잊지 않게 됩니다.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. 내가 잊지 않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실행하는 쪽으로 옮겨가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버킷리스트 백 개를 쓰고 그거를 다 외우지 않는다 하더라도 많은 것들을 실행에 옮길 수 있게 됩니다. 저도 매년 백 개의 버킷리스트를 쓰고 그것들을 뭐 언제 실천해야지 이런 계획을 세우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데요.
일 년에 한 사오십 개 정도는 꾸준히 실천하면서 살 수 있었거든요. 그거는 버킷리스트를 써봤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또한 쓰는 것은 내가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. 내 삶의 방향성이 만들어지는 거죠. 버킷리스트를 제가 내비게이션에 비유했었는데요. 내비게이션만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는 것처럼 버킷리스트를 쓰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것들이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실천할 수 있는 가이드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버킷리스트는 나의 지난 일 년을 회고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내가 구체적으로 버킷리스트를 썼던 거를 일 년 뒤에 돌아보면 내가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것들을 했고 어떤 어떤 것들을 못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. 그렇게 마련된 기회 속에서 내가 일 년 동안 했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 어? 내가 이것도 했어? 어? 내가 이런 것도 했었네? 라고 하면서 스스로 많은 것들을 했다는 걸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발견은 내가 이렇게 잘 살았구나 라고 생각하는 성취감, 다음 한 해를 더 잘 살아야겠다는 의지도 샘솟게 만듭니다. 그런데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내가 버킷리스트 중에 어떤 것을 실천했고 어떤 것을 실천하지 못했는지 이것을 판단할 때 가급적 스스로에게 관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백 퍼센트 완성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실천했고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했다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유는 그렇게 체크하면서 좀 더 내가 잘했구나라는 거를 인정할 수 있게 되고 더 많은 것들을 시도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요약하자면 버킷리스트를 쓰는 과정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고 그 결과 나에 대해서 발견하게 됐고요. 두 번째로 버킷리스트를 쓰면서 내가 뭘 원하는지 방향성을 설정하게 되고 그것들을 기억하게 됨으로써 의도하지 않아도 다양한 버킷리스트를 실행에 옮길 수 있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버킷리스트의 항목들이 나의 지난 일 년을 회고하는 데 있어서 내가 잘 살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. 이런 점에서 버킷리스트 백 개 쓰기는 나의 일 년을 잘 살기 위한 엄청난 도구가 되어줄 겁니다. 일 년을 잘 살고 싶다면 꼭 써봐야 할 것이 바로 버킷리스트 백 개입니다.